67번입니다. 우선 여기서 이제 그 포인트 잡아야 될 게 뭐냐라고 하면은 이제 x가 0보다 크다, x가 양수다라는 걸 좀 포인트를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제곱 더하기 제곱이 있고요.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 갖다가 지금 선 보면은 이렇게 선 볼 수 있습니다. x 제곱 플러스 x 제곱분의 1은 x 제곱분의 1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지금 가능할 겁니다. 이렇게 가능하고요. 요게 지금 현재 최종 결과가 뭐가 돼야 됩니까? 4가 돼야 됩니다. 요게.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몇이 돼야 됩니까? 6이 돼야 되겠고요. 그러면 당연히 제곱해서 6이니까 제곱하기 전에는 뿔마 루트 6일 때 제곱해서 6이니까 제곱하기 전에는 뿔마 루트 6인데 여기 단서가 뭐라고 돼 있냐면은 x가 0보다 어떻다? 크다. 그러니까 x 플러스 x분의 1은 뭐가 됐다? 루트 6이 되겠다. 왜? 마이너스는 아니니까 x가. 이렇게 지금 가능하고요. 그 상태에서 지금 이제 x 세제곱 플러스 x 세제곱분의 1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게 x 플러스 x분의 1이죠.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괄호 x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 기억해야죠. 요거는 이제 요 버전이 이 버전이죠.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괄호 A 플러스 B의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. 뭐 같은 형태죠. 단지 이제 뭐야, 얘네 둘이 이제 역수관계니까 여기서는 이제 곱하면 AB지만 곱하면 1이 돼서 여기 별게 없어서 그런 차이만 있을 뿐이죠. 그러면 결국에는 루트 6의 세제곱 마이너스 3 루트 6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러면은 6 루트 6 마이너스 3 루트 6이니까 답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뽑을 수 있을 겁니다.